자, 우선은 자, 요거 시작할 때 이거 먼저 질문을 할게. 아, 우리가 있잖아. 새로운 숫자를 배울 때, 새로운 숫자를 배울 때 그 새로운 숫자가 뭐하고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냐면 방정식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어. 뭐하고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다고?
방정식.
방정식과. 그 우리가 그 뭐 이제까지 그냥 알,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를 가지고 다 했던 것 같아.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 근데 삼 학년 때 되게 듣도 보도 못한 수를 처음으로 배운 게 있거든. 중학교 삼 학년 때. 그게 뭘까요? 중학교 삼 학년 처음 딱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이상한 숫자를 배웠어. 그게 뭐지? 두 글자. 그게 뭐지? 두 글자? 세 글자? 얘기해봐, 아무거나.
음수.
뭐라고?
음수.
아, 음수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고. 지우. 아, 인성. 루트. 중학교 삼 학년 때 그걸 처음으로 이거 뭐 우리가 알, 그 봐봐, 생각, 너네한테 물어볼게. 루트 십. 루트 십이 얼만데? 감이 와? 루트 십이 어느 정도의 숫자인지 감이 와? 됐어? 처음으로 루트를 처음 배웠어. 그때 어떻게 했었냐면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숫자가 있어? 이걸 배웠다는 거야. 물론 그때 당시에 제곱, 어, 이 차 방정식으로 시작하진 않았어. 이 차 방정식을 세워, 시, 이 차 방정식을 배웠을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식을 만족하는 x, 이 식을 만족하는 x가 사실은 방정식이고 방정식의 근, 방정식의 해인 거야. 됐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항상 새로운 숫자를 만날 때는 방정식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런 거야. 아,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숫자가 기존에 우리가 알던 유리수 체계 안에 없었어. 그럴 때 우리는 새로운 기호를 만들어서 그 숫자를 나타내거든. 이거를 만족시키는 요 x를 새로운 기호를 써서 나타내자. 그때 처음 나온 게 바로 루트야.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그때 처음으로 나온 게 루트야, 루트. 됐어? 이 방정식의 해로서, 근으로서 나온 거야. 그래서 루트, 근, 루트, 뿌리란 뜻이야. 실제로 그래. 됐어? 자, 그렇다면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럼 선생님 세 번 곱했을 때 이 되는 거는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선생님 세 번 곱해서 이 되는 거는 없어요? 자, 질문할게. 이거 몇 차 방정식이지?
삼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이야. 됐어, 안 됐어? 삼 차 방정식인데 삼 차 방정식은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고 했거든. 무조건. 삼 차 방정식은. 그럼 있긴, 있, 있긴 있겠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 안에 있어, 없어? 없어. 그럴 때 우리는 새로운 기호를 나타낸다고 했었지? 자, 세 번 곱해서 이가 되는 수를 우리는 어떻게 나타내기로 하냐면 여기 루트 앞에 조그만하게 삼을 써. 이렇게 나타내기로 마치 제곱근에서처럼 지금도 약속하는 거야. 됐어? 저거를 뭐라 그러냐면 그래서 세제곱근이라고 해. 자, 그냥 루트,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냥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는 생략할게. 우리가 그, 알고 있는 그냥 루트는 요 루트 앞에 얼마가 생략된 걸까?
일.
일 아니야. 얘 어디서 온 거야? 여기에서 온 거였잖아. 여기에서 온 거였잖아.
이.
요 루트 앞에 이가 생략된 거야. 왜냐하면 우리 이제까지 익숙하게 루트는 그냥 루트로 썼어. 루트 앞에 이 썼었어? 안 썼었어? 안 썼었어. 우리가 항상 뭔가 새로운 걸 배우면 기존의 것을 바꾸잖아. 이 새로운 걸 배웠다고 해서 기존의 걸 바꿔버리진 않아. 그래서 아, 이는 생략하고 그 다음에 거듭제곱근부터는 요 루트 앞에 써놓자. 됐어? 그걸 뭐라고 하냐면 거듭제곱이 아니라 거듭제곱근이라고 한다는 거야. 됐어? 거듭제곱근. 아, 지수법칙은 나중에 하겠고 거듭제곱근 먼저 할게. 자, 거듭제곱근 다시 보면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이거를 만족하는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한다는 거야. 됐어? 질문할게. 새로 배우는 숫자들은, 새로 배우는 숫자는 방정식하고 관계되어 있다고 했어? 얘 몇 차 방정식이지?
N차 방정식.
n차 방정식이야. 자, n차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구체적인 숫자를 넣어서 얘기할게. 삼 차 방정식이야. 삼 차 방정식은 복소수까지 범위를 확대시키면 해가 몇 개 있지? 근이 몇 개 있지? 인서.
세 개,
세 개야. 사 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야?
네 개,
복소수까지 범위를 확대시키면 네 개야.
네 개,
됐어? 그럼 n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일까? 근이 몇 개일까?
네 개.
얘기, 내가 얘기하는 근이 바로 n제곱 근이야. 그러면 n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요 x의 값은 사실은 총 몇 개여야 되냐면 n개여야 돼. 복소수까지, 복소수까지 범위를 확대했을 때. 됐어? 그런데, 자, 그런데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 요 위에 있는 문제는 됐고. 거듭제곱근을 구하래. 자, 세제곱근을 구하래. 마이너스 육십사의 세제곱근을 구하라고 하면 니네는 이제 방정식을 세워야 돼. 세제곱근이잖아. 그러면 어떤 방정식을 세워야 된다? 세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는 거 찾으라고 라고 하는 거야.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숫자가 있어?
사.
부호 조심하고.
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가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육십사야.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마이너스 세제곱근 몇 개 있어야 돼?
세 개.
세 개가 있어야 돼. 됐어? 자, 그러면 우린 이 방정식을 풀어야 돼. 근데 이거 몇 차 방정식이라고?
삼 차.
삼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한쪽을 제로로 놓고 인수분해하는 거거든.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겠나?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빨리 해줘. 이런 데서 심각 끌지 말고. 인서가 해.
X 더하기 팔.
팔 아니고 세제곱. 이거 뭐의 세제곱이야?
사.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그냥 두 개 곱하는 거야. 됐어? 그래서 실근은 여기에. 자, x는 마이너스 사 실근. 그리고 여기서 나머지 두 근이 있는데 허근일 거야. 근의 공식 써봐. 짝수 공식 가능하지? 지우가 해볼래?
어, 마이너스, 아니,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마이너스 십오.
음. 그렇지. 그럼 이제 요 부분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십이잖아. 마이너스 십이가 십이 아이가 되고 루트 십이 정리하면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됐어? 그렇게 될 거란 얘기야. 그래서 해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있는 거지. 실근은 하나, 이거 두 개는 다 허근입니다. 자, 얘 팔십일의 네제곱근. 자, 팔십일의 네제곱근을 구하려고 하면은 식을 먼저 세워야 돼. 식 어떻게 세워야 돼, 지우?
X 네제곱은 팔십이.
그렇지. 마찬가지 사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한쪽을 제로로 놓고 인수분해를 해야 돼. 해볼래?
X제곱 플러스 삼.
합찬데.
어, 아, x제곱 마이너스 구.
자, 물론 이쪽에 한 번 더 인수분해 되긴 하지만 우리 이렇게 할게. 그러면 제곱한 게 마이너스 구 이거나 제곱한 게 구란 얘기잖아. 제곱한 게 구란, 제곱한 게 마이너스 구인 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구. 얘는 요 마이너스가 i로 바뀌는 거고 루트 구는 얼마?
삼.
이거 허근 두 개인 거야. 또는 자, 제곱한 게 구면 x는 바로 제곱한 게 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삼.
됐어? 그래서 총 몇 개?
네 개.
자, 네 개. 실수 두 개, 허수 두 개. 그래서 총 네 개인 거야. 됐어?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의 관심사는, 자, 우리의 관심사는 그럼 n제곱근은 n개여서 십 제곱근은 열 개고 오 제곱근은 뭐 다섯 개고 너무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의 관심사, 주된 관심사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 두 글자로 실근. n제곱근 중에서 실근을 좀 생각해보자는 얘기야. 됐어? 실근은 어떻게 될까? 추운데. 자, 잘 들어라. A의 n제곱근. 자, 말이 어떻게 나오든 A의 n제곱근. 뭐의 n제곱근? n제곱근에서 실수인 거, 실수인 거 어떻게 돼? 라고 물어봤을 때, 실수인 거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을 때 너네가 먼저 찾아야 될 것은 누구냐면 n이야, n. 몇 제곱근 물어보는 거야? 세제곱근 물어보는 거야? 뭐 사제곱근 물어보는 거야? 오제곱근 물어보는 거야? 몇 제곱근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그걸 먼저 찾아야 돼. 몇 제곱근인지를 먼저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게 홀수면. 자, n이 홀수면 무조건 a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 딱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아까 삼 차 세제곱근 몇 개 있었지? 실수인 거?
세 개.
실수인 거. 그 중에 실수인 거.
한 개.
무조건 하나밖에 없어. n 루트 a, n 루트 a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이야. 됐어? n이 뭐 어떤 수일 때? 인서? N이 홀수일 때는 짝수든 홀수든 지금처럼 무조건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야. 자, 근데 짝수일 때, 자, 짝수 제곱근은 간단하지가 않아. 됐어? 짝수 제곱근은 아, 알았어. 뭐 이 제곱근, 네 제곱근, 여섯 제곱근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야. 걔는 누구를 쳐다봐야 되냐면 A를 쳐다봐야 돼. 몇 누구의 제곱근인지를 찾아봐야 돼. 누구의 제곱근인지 찾아봐야 된다는 거야.
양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영이면은 영제곱근은 하나밖에 없지? 근데 음수. 자, 짝수번 제곱해서 음수 나올 수 있어? 두 번 제곱해서, 제곱해가지고 음수 나올 수 있어? 실수 중에. 실수 중에 두 번 곱해가지고 음수 될 수 있어? 실수 중에서는 없다는 거야. 실수 중에 네 번 곱해가지고, 네 번 곱해서 실수 중에 음수 되는 거 있어? 네 번 제곱해가지고? 없단 얘기야. 됐어? 허수가 언제 처음 나왔지? 제곱해서 얼마 나오는 거? 허수. 우리가 얘기하는 복소수의 허수. 제곱해서 얼마 나오는 거였어? 허수 단위.
응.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그때 처음으로 허수가 나와서 복소수까지 범위를 우리가 다루는 범위를 확대시켰던 거야. 실수 중에는 짝수번 제곱해서 음수 나오는 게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실수인 것은 없다. 그런 얘기야. 자, 그래서 자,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물어봤을 때 누구를 포인트로 잡고 생각해야 되는지, 자, 이런 거야. 어, 마이너스 백이십오의 세제곱근. 자, 세제곱근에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야. 먼저는 요거. 아, 세 번 곱해서 그러면은 실수인 거 몇 개 나고?
한 개.
딱 하나밖에 없어. 자, 누굴까? 누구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백이십오 나와?
마이너스 오.
그거 하나밖에 없어. 세제곱 또는 세제곱근 이런 것들 다 부호가 동일해. 홀수의 거듭제곱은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지 않아. 됐어? 짝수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이오육의 네 제곱근. 어, 네 제곱근이네. 네 제곱근이면은 네 제곱근이면 앞에 있는 숫자를 봐줘야 돼. 양수인지 음수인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면 몇 개 있단 얘기지?
두 개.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두 개 있단 얘기야. 누구를 네 번 곱하면 이오육이 돼? 누구를 네 번 곱하면 이오육이 되지?
사.
사야. 됐어? 자, 거듭제곱근에 관한 것들 조금만 보고 다 볼게. 자, 일 번은 지수법칙에 관한 문제인데 지금 하지 않겠어. 자, 이 번. 자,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만 한번 골라봐. 이렇게 했네. 실수인 것. 자, 십의 제곱근. 자, 제곱근. 여기에 있는 거 먼저 보라고 했어. 제곱근이면은 A 앞에 있는 걸 봐야 돼. 양수인지 음수인지. 양수야, 음수야?
양수.
몇 개 있어?
두 개.
자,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지금은 그냥 루트 십이라고 쓰면 되는 거지? 됐어? 자, 이십칠의 세제곱근. 됐어? 세 번 곱해서 이십칠 되는 거. 누구 있지? 실수 중에서?
삼,
삼 하나 있어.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자, 세제곱근은 무조건 몇 개 있다고?
한 개,
무조건 하나야. 부호가 동일해. 세제곱근 하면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팔 되는 게 누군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야. 육백이십오의 네 제곱근. 자, 네 번 네 제곱근은 앞에를 봐야 돼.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럼 몇 개 있지?
두 개,
자, 누군데 네 번 곱해서 육이오 되는 거 누군데?
오랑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됐어? 아, 이런 게 거듭제곱근이구나. 자, 그러면 자, 실제로 실제로 루트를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줄게. 실제로 루트를 계산하는 거. 지우, 너 정신 차려라 너. 아니, 어제 몇 시에 잤어?
어제요? 한, 한 시?
시험 기간이야? 어? 시험 기간은 자, 자지 말고 공부 좀 안 하고 해도 그냥 막 여덟 시부터 자고 아홉 시부터 자고 그러더니만 이거 뭐 한 시까지 뭐해? 이거 꽃게. 아. 자, 우리가 앞에서는 루트가 뭐, 아, n루트, n루트, 세제곱근, 네제곱근 그런 게 뭔지를 알았어. 그럼 이제 그 루트를 계산할 수 있어야 될 거잖아. 이제는 우리가 뭐 루트 앞에 삼이 붙은 루트도 할 거고, 뭐 오가 붙은 루트도 할 거고, 이런 거 할 거거든. 그럼 이제 이런 루트들 계산할 줄 알아야 되겠잖아. 됐어? 이런 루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첫 번째는 같은 루트들끼리는 곱하거나 나누는 거 한 번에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됐어? 참 좋지? 그리고 양수인 경우에는 거듭제곱 m제곱을, m제곱을 나중에 해도 되고 먼저 해도 되고, 양수인 경우에는. 됐어? 자, 그 다음에 사 번하고 오 번은 잘 봐야 돼. 사 번하고 오 번이 조금 이제 나, 좀 낯선 내용이니까. 자, 사 번은 이중근호야. 루트가 두 개 겹쳐져 있어. 루트가 두 개 겹쳐져 있을 때는 하나의 루트로 나타내려면 이 루트 앞에 있는 거듭제곱근 있잖아. 그거 두 개 곱해주면 된다는 거야. 됐어? 자, 그리고 오 번. 루트 앞에 있는 숫자와 a의 거듭제곱, 얘네들 약분 가능하다는 얘기야. 약분해줄 수 있다. 또는 뭐 똑같은 수를 곱할 수 있다. 상관없어. 됐어? 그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야. 계산할 수 있다. 증명은 거듭제곱의 정의를 가지고 하긴 하는데 증명은 안 할 거야. 우리는 그냥 이 사실을 가지고 계산하는 것만 조금 제대로 해볼 거야. 됐어? 자, 봐봐.
거듭제곱근 정의 똑같은 말 여러 번 하는 것 같아서, 자, 이런 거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잘 봐. 같은 루트들끼리 같은 루트들끼리 곱할 수 있다는 거야. 지우, 이거 얼마야?
십육,
십육은 이의 몇 제곱이야?
이의 네 제곱.
자, 그러면 지금처럼 자, 요거 두 개 약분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됐어? 약분하면 루트 앞에 숫자가 남아 안 남아?
남아요.
누가 뭐가 남는데? 약분하면 얼마 남?
루트 안 남아요.
뭐라고? 일이지, 일.
어, 네.
그러면 루트 없어야 돼. 됐어? 여기 앞에 얼마부터 루트가 있는 거냐면 이부터 루트가 있는 거야. 우리한테 익숙한. 됐어? 자, 지우가 계속 할 거야. 얘도 할 수 있어. 한꺼번에 계산하면 얼마야? 나누면
음, 일 분, 어,
일 분의
음,
한 시면 마주 늦게 잔 건 아닌데.
음,
빨리 약분해. 팔 분의 삼, 팔, 삼분의 팔십일도 계산 못해?
삼분의 팔십,
계산해 빨리. 약분하면.
이십, 음,
혹시 이걸 계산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물어봐도 이거보단 빨리 풀겠네.
칠,
자, 이십칠은 삼의 몇 제곱이야?
어, 삼.
자, 약분했어. 루트 남아 안 남아?
안 남아요.
자, 자, 오의 제곱이야, 이십오는. 됐어? 자, 이렇게 할까? 얘하고 얘도 약분할 수 있지? 이번엔 여기 남아 안 남아?
남아요.
남아. 얼마가 남아?
이,
이가 남아. 이는 생략하는 거지. 루트 이십오, 루트 오의 제곱 이거 얼마야?
오,
자, 이번에도 남아 안 남아?
남아요.
남아야 돼. 이해됐어? 이부터는 남아 있어야 된다는 거야, 루트가. 자, 인서, 여기 앞에 뭐가 생략돼 있는 거니?
이,
이가 생략돼 있는 거야. 그럼 이거 몇 루트?
이,
얘네들 한꺼번에 쓸 수 있다고 했잖아. 육 루트로 계산할 수 있다고. 지우, 얘네들 곱해서 계산할 수 있다고. 그리고 육십사는 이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
빨리 해봐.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하면서.
육,
루트 앞에 남아 안 남아?
안 나와요.
자, 루트 계산하는 연습 한 번 더야. 일 번은 지금 하지 않을게. 자, 삼 번. 자, 얘 뭐의 세제곱인 것 같아, 인서야?
천분의 십칠, 천분의 십칠,
뭐라고? 천분의 이십칠은 뭐의 세제곱인 것 같아?
십분의 삼,
그렇지. 루트 안 남는다는 거 알겠지, 인자? 자, 이런 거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백이십오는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이야. 홀수 제곱은 부호를 그대로 가져가. 자기의 부호를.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자, 얘. 이거 뭐의 네제곱이야? 지우.
음, 사분의 어,
아, 빨리빨리 해. 지금 인서 시간 없어. 집에 가서 짐도 싸야 되고. 어?
이,
됐어? 뭐의 다섯 제곱이지?
마이너스 이,
자, 얘 약분되면 얘는 그대로 나오는데 요 앞에 마이너스가 사라지지 않는 거야. 됐어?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인데 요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이가 되는 거. 자, 루트 계산하는 거. 지, 인서가 해보자. 이거 얼마야? 곱하면
이백십육,
이백십육이 뭐의 세제곱이게? 뭐의 세제곱이게? 이 센스들 봐라 진짜.
팔?
팔 세 번 곱해봐.
아, 아니네.
인서 뭐의 세제곱이냐고.
육,
약분해봐.
얘 나는 이거 다 할 수 있어. 니네가 해야 되니까 너네 시키는 거야. 나도 내가 하면 더 빨리 할 수 있어. 뭐야? 거즘 한 달 만에 이거 수학 문제를 풀려니까. 이오육은 뭐의 네제곱? 뭐라고?
팔.
팔 네 번 곱해봐. 이오육 되나. 확인하는 방법이야. 사의 네제곱이야. 루트가 남아 안 남아?
안 남아요.
남남하라고 했지. 루트가 남아 안 남아?
남아요.
지우, 여기 뭐가 생략돼 있어?
이,
자, 얘네들 같이 써주면 몇 루트라고 해야 된다고?
육,
삼하고 이 곱해준다고 했었지. 아까 잠자면서 들어가지고 긴가민가 하고 있지? 그리고 팔은 이의 세제곱이야. 약분 가능하지? 루트가 남아 안 남아?
남아요.
자, 연습 문제 먼저 하고 갈게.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일 번, 개념 드릴도 일 번, 개념 확인도 일 번 빼고 하면 돼. 지금까지 거 해봐.